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라는 걸 하면서 우리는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실, 그러니까 부동산을 상대하게 되죠. 뭐 건물, 땅, 뭐 아파트 이런 부동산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동산 일을 하는 분들을 부동산이라고도 통칭해서 부르잖아요. 공인중개사인 분들, 그리고 그 부동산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 그분들을 우리는 반드시 상대를 해야 돼요. 거치지 않고 부동산 거래를 하는 일은 극히 드물죠. 경매로 부동산을 사거나 아니면 직거래로 뭔가를 하지 않고서는 계약이 되는 경우는 진짜 뭐 3%, 5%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정말 많다고 했을 때 냉정하게 생각하면 뭐 1% 미만일 거예요. 대부분 이 부동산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 거래가 되는데, 과연 그 부동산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막연히 생각하면 뭔가 조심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복덕방 아저씨 이런 느낌도 있고, 배가 좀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금융권을 생각하면 그것과는 좀 대비되죠. 예를 들어서 은행 창구에 있는 분들이랑 부동산에서 일하는 분들이랑 생각하면 안 그런 분들도 많지만 뭔가 느낌이 좀 다르죠. 그러면 우리는 그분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무턱대고 의심하는 게 맞는지, 그분들과 뭐 친해지려고만 노력을 해야 되는 건지, 좋은 매물이 나오면 정말 아는 사람한테만 주는 건지, 그러면 어떻게 대하는 게 맞을까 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사람들 사이에서 일을 하면서 친한 사람에게 뭔가를 먼저 전달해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반대 입장으로 생각해 볼게요. 내가 부동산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이 영상을 보는 분이 부동산에서 난 지금 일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까요? 친한 사람한테 먼저 물건을 줄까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친한 사람이 나에게 부탁을 했던 경우 첫 번째, 두 번째, 그 친한 사람이 자금 여력이 있는 경우, 세 번째, 그 친한 사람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매물에 있는 지역을 원할 경우, 세 가지 요건이 맞아야 추천이 돼요. 친한 사람한테. 그렇지 않은데 내가 제주도에서 부동산을 해요. 괜찮은 매물 같아요. 내가 생각했을 때 내지는 괜찮은 매물이에요. 근데 나는 살 여력이 안 돼요. 근데 친한 친구가 돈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겠죠? 그 친한 사람이. 근데 내 친한 친구가 돈이 있는데 여기 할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물론 물어볼 수는 있어요. 근데 친한 사람이 내가 하는 지역에 관심이 애초에 있고 할 준비가 돼 있으리라는 그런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하기 때문에 매물을 준다 이렇게 되기는 어려워요. 부동산이라고 해서 다른, 예를 들어서 뭐 도매, 소매 이런 것과 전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 컵이 있어요? 팔아야 돼요. 예를 들면. 아니면 뭐 임대를 준다고 칠게요. 컵을 임대 준다는 건 좀 웃기지만, 그러면 이거를 누구한테 알려줘야 될까요? 이거 하고 싶은 사람한테 알려줘야 돼요.
하려고 하는 사람. 이 하려고 하는 사람의 요건도 세 가지가 있는데요. 부동산의 경우에는 돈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감 시한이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하고 싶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지역에 하고 싶어 해야 돼요. 이 세 가지 요건이 맞지 않으면요, 이거 소개해줘도 무용지물이에요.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 두 번째, 올해 해도 되고 내년에 해도 되고 내후년에 해도 돼. 이거는 결정이 안 나요. 세 번째, 그 지역을 좋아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의 어느 지역이야. 근데 이 지역 잘 알지도 못해요. 근데 여기 와서 하게 되기가 극히 힘든 일이에요. 이 세 가지 요건이 맞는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단 말이에요. 내가 부동산이라면. 이 컵 누구한테 팔려고 정보를 줄까요? 이사를 했는데 지금 컵이 없어. 컵 사고 싶어요. 집들이 선물. 뭐 이런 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알려줬을 때 이 사람이 살 가능성이 높겠죠. 그거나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똑같아요. 전혀 다르지 않아요. 그냥 내가 파는 사람, 내가 부동산 사무실에 앉아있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내가 부동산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뒤집어서 내가 뭔가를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나는 부동산에 어떤 사람으로 보여져야 될까요? 아시겠죠? 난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내가 얼마가 있는데 난 이 지역에 하고 싶고 언제까지는 하고 싶다. 확실한 매물이 있으면 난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 적극적으로 찾아봐 달라. 내지는 그러면 내가 여기 할 거니까 지금 없더라도 나한테 연락을 줘라. 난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라는 것들을 정확히 전달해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서 한 번을 가더라도 거기에서 다시 연락이 올 수가 있어요. 정말 괜찮은 매물이 나오면. 오늘 제가 낮에 친한 후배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최근에 사무실을 구하고 있는데 사무실을 좀 싸게 구했더라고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좀 임대가 안 나가는 이런 것들이 있죠. 거기는 그리고 또 그냥 일반 사무실이 아니라 소호 사무실 이런 거였어요. 좀 싸게 구했길래 야, 너 어떻게 싸게 구했니? 그랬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그랬대요. 제가 이거 지금 사정이 지금 별로 안 좋으니까 자금 사정이 이렇게 안 좋은데 일단 3개월은 좀 싸게 해주고 그 뒤에 원 가격으로 연장하게 되면 하겠다. 사정을 봐달라. 이렇게 했더니 거기서 오케이가 됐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뭐냐면 그냥 전화해서 얼마 가능합니까? 그럼 거기서 안 됩니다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진짜 할 거라는 걸 보이면 거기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는 얘기예요. 모든 거는 다 상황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 너무너무 간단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부동산에서 내가 일한다고 치면 확실한 손님한테 물건 주고 싶지, 한두 번만 전화해도 그거가 계약이 이루어지는 걸 원할 거 아니에요. 여러 군데 전화해서 물건이 여기저기 돌고 집주인, 건물주, 뭐 땅 주인한테 연락 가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확실한 사람한테 연락 한번 해서 그 세 가지 요건을 갖춘 사람한테 첫 번째로 연락하게 된단 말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부동산 공인중개사인 분도 있겠지만 아닌 경우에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이라면 그 세 가지 요건이 내가 확실히 갖춰져 있다는 거를 어필이 돼야 된다는 말이죠. 공인중개사, 뭐 부동산 사무실이랑 친해져야 된다, 뭐 음료수를 사서 가져가가지고 얘기를 하고 어쩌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아무리 친해져도 여건이 안 되면 연락을 안 해요. 내가 부동산에 앉아있다면 당연히 연락 안 하죠. 뭐하러 연락해요? 친한데 연락해가지고 무슨 그냥 쓸데없는 얘기밖에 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요건이 다 확실히 되니까 그런 어필을 했을 때는 이분이 다시 연락이 오겠죠. 그리고 가끔 한 번씩만 확인해 보면 돼요. 내가 부동산을 상대할 때는 뭐 막연히 의심하거나 막연히 뭔가 뭐 좀 뭐 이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정확하게 확실하게 이러이러하니까 나 그런 게 있으면 보여달라. 그리고 가격대가 좀 안 되면 예를 들어서 저게 좀 깎아줬으면 좋다고 생각하면 아, 너무 비싼데 뭐 좀 싸야지 뭐 이런 뜨뜻미지근한 거 말고 저거 얼마까지 나면 내가 하겠다. 그럼 여기서도 그걸 명분을 가지고 그쪽에 정말 강하게 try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조정이 되는 거지. 내가 뜨뜻미지근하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렇게 행동하면서 이 사람이 뭔가 자꾸 만들어주길 이렇게 되긴 어려워요. 하나 더 추가로 얘기해드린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부동산에 아직 안 가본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처음에 느끼는 거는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처음에 아주 경매를 시작할 때 그 지역의 부동산을 이제 들어가면서 부동산 왠지 돈 많은 사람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나는 가면 무시할 것 같고 혹시나 내가 모르는 얘기하면은 저기서 괜히 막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분들이라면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셔도 될 거예요. 우리가 편의점 들어가서 물건 필요한 거 가서 찾으려고 했는데 없으면 그냥 나올 수 있잖아요. 거기서 뭐라고 하지 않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아요. 특별하고 막 무조건 돈이 많고 이런 사람들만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근처에서 월세 구하는 사람들도 들어갈 수 있고 전세 구하거나 가게 구하거나 하다못해 길 물어보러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편의점, 뭐 세탁소, 마트 이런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내가 뭐 실제로 투자할 생각이 있다면요. 우리가 화장품 살 생각이 있는데 비싼 화장품 가게 들어가기 물론 부담될 수 있어요. 비싸면. 관심 있는 사람이 물어보고 나중에 시간 지나서 살 수도 있는 문제니까요. 부동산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동산 사무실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감이 있다면 편안하게 생각하셔도 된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부동산 뭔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상대할 생각이거나 앞으로 상대할 그 상황이 생길 것 같은 분은 내가 저 사람이라면 어떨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앞서 말한 그 세 가지 요건이 된다는 것들을 정확히 전달하시면 일을 진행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쓰시면 제가 그 부분은 또 다음 영상에서 답변과 함께 추가적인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